탕수육,
알았어.
제육볶음, 만둣국
탕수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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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수육.
어쨌든 빨리 올라. 솔림이 어딨어 그러면?
하나 나온대요. 탕수육 서비스로
용일이 방?
아, 나와?
갖다 줘요.
좋다.
어, 알았어.
여기 총각인데요.
찍고 있- 찍고 있어요 지금.
저희 만둣국도 하나 갖다 주세요. 네.
제육볶음도 말했어?
네.
제육덮밥 아니야?
제육볶음.
제육덮밥이지.
제육볶음도 있어요?
야, 제육덮밥이지 너.
복순이 복순이.
야.
복순아,
그리고 솔림이는요?
어.
복순아, 복순아,
삼십, 삼십 초 남았어.
제육덮밥이지?
삼십 초.
복순아.
솔림이는?
어, 그럼 왜 전화했어?
복순이가 아파요.
이 씨발로 지옥에 나가.
야, 너 때문에 동영상 망했어.
어. 아.
<laughs> 욕 들어갔어, 여기에.
아, 이거 동영상 찍고 있어. 아, 미안해요.
어.
오빠, 솔림이는요? 지금 전화하고 있어요, 오빠가?
십 초 남았어. 빨리 클로징 멘트.
심장사상충이 있어요, 복순이. <laughs>
이건 뭐 오프닝도 없고 클로징도 없고 아예 개판이구만.
다시 찍어, 다시.